안녕하십니까. 더드림KCC창호유리의 대표 강은구입니다. 오늘은 영흥도에 위치한 펜션을 새로 짓는 곳에 샤시 설치하러 왔습니다. 자, 이 현장은 신축입니다. 그래서 철거가 없습니다. 이 보시면 이게 글램핑장인데 이게 한 동입니다. 그래서 이 큰 구멍, 이 구멍을 샤시로 막고 <clears throat> 이쪽 부분을 이 도와 달아서 출입문으로 사용할 계획입니다. 그래서 여기가 총 12동입니다. 이 똑같은 게. 그래서 저희가 이 큰 구멍에 샤시 외부 wrapping해서 12틀 시공하러 왔습니다. 자, 이 건축주 분께서 이 글램핑장 이 공사를 하시면서 금전적으로 상당히 애로사항이 많으셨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 샤시는 거의 이제 마무리 단계에서 들어가는 건데 저희한테 직접 전화를 주셔서 그 많은 상의 끝에 그 가격을 맞춰서 그렇게 진행하게 됐습니다. 저희 더드림 KCC는 가능합니다. 어떤 일도 소비자분들과 상의해서 그 단가를 낮출 수 있는 부분을 충분히 낮출 수 있는 여력이 있습니다. 그 이유는 저희가 유리도 직접 생산하고 샤시도 직접 생산하고 그 시공도 직접 하고 있는 자체 제작, 자체 시공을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. 영업사원들은 절대 불가능한 일입니다. 자, 잠시 후에 시공 완료 후에 찾아뵙겠습니다. 자, 다 마무리 되었습니다. 자, 보시면 그 저희가 그 외부 이 블랙 wrapping을 소비자분께서 원하셔서 외부에 블랙 wrapping을 해서 이렇게 시공했습니다. 자, 글램핑장의 특성상 이 불특정 다수가 이용을 하는 공간입니다. 이런 데 가장 큰 문제점은 이 방충망이 이 펜션이나 그 호텔 같은 데 가보시면 이 방충망이 다 너덜너덜하고 늘어나고 이 고무가 빠지고 그런 경우가 대부분입니다. 근데 저희 더드림 KCC에서 사용하는 이 방충망은 분체 도장을 해서 굉장히 튼튼합니다. 저희 영상을 찾아보시면 알겠지만 실리콘 두 박스로 올려도 그 빠지지 않고 버티고 있는 그런 아주 튼튼한 망입니다. 이 방충망을 이 결합하는 이 방식이 PVC 그 고무로 하는 게 아니고 이 플라스틱 쫄대로 망치로 두드려서 끼워 넣어서 절대 빠지질 않습니다. 그래서 아주 이 불특정 다수가 이용하는 이런 글램핑장이나 이 호텔, 펜션 이런 데 아주 적합한 방충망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똑같이 생긴 이런 똑같은 건물동이 12개가 있습니다. 그래서 저희가 12틀을 시공했습니다. 그래서 이걸 짓는데 돈을 굉장히 많이 쓰셨다고 합니다. 그래서 샤시를 하려고 하니 예산이 조금 부족하셔서 저희한테 마침 또 인연이 돼서 저희한테 연락을 주셔서 그 가격에 맞춰서 저희가 잘 할인할 거 하고 그 필요 없는 것들 빼고 그래서 그 가격에 맞춰서 진행했습니다. 자, 소비자분들도 예산이나 작업 환경 이런 게 걱정돼서 고민하시는 분들은 언제든지 저희 더드림KCC창호유리에 전화 주시면 속 시원히 해결해 드리겠습니다. 자, 지금까지 영흥도에서 더드림KCC창호유리의 대표 강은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